오늘은 많이 달렸던 질문 중에서 보라 언제 입양 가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선 보라를 예뻐해 주시고 또 저희에게 좋은 말씀 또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사실 저희끼리는 가을 되기 전에 문제 행동이 해결이 되어서 좋은 가정으로 보내면 참 좋겠다 얘기를 했었는데 음, 변수가 생겼어요. 보라의 구강 상태 때문에 지금은 보낼 수가 없어요. 예전에 말씀드렸던 문제 행동들, 입질이나 식탐은 아직 해결되지 않기도 했고요. 보라는 처음 구조되었을 때부터 구강 상태가 좋지 않았어요. 보시면 잇몸이 새빨간 상태였어요. 보라 예방접종 맞으러 갔을 때 이 앞니 부분이 마음에 걸려서 수의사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보시더니 치아흡수성병변이 의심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병은 이빨이 녹는 질환이고 양치질을 안 해서 생기는 게 아니고 어떠한 품종의 문제도 아니며 이빨을 잘 닦는 코숏도 걸리는 자가면역 질환인데요. 스테로이드 약을 써보거나 약이 안 들면 발치를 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보라는 밥을 잘 먹고 일상생활에서는 아무 지장이 없는 상태라 일단 지켜보고 또 보조제를 추천해 주셔서 그걸 먹이고 있었고 추가로 치성 예방 가루랑 물에 뿌리는 치약도 먹이고 있었어요. 보라가 입에 손을 대려고 하면 물거나 할켜서 최근에 겨우겨우 이빨 상태를 좀 확인해 봤는데요. 오른쪽은 구조를 했을 때랑 상태가 뭐 비슷하지만 왼쪽은 이번에 처음 봤는데 잇몸이 너무 안 좋았어요. 구조 당시에 왼쪽은 병원에서도 찍지 못하셨는지 비포 사진이 없어서 이게 더 심해진 건지 아니면 원래 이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까 입질이 해결이 안 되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라가 예민하고 훈련으로 개선이 안 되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공격성도 보였어요. 식탐이 강해서 밥은 잘 먹어왔지만 그래도 구강 상태가 이런지라 예민해지고 또 공격성으로 나타났던 게 아닌가 생각도 들어요. 얼마나 심각한 건지는 좀 더 확인이 필요하고 입양은 건강한 상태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은 입양을 보낼 수 없어요.
무엇보다 보라가 아프고 그런 거는 저희 집에서 다 끝냈으면 좋겠어요. 보라를 입양하실 가정에 그런 부담은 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저도 입양 관련해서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회복 기간이 또 얼마나 걸릴지 장담도 할 수 없고 좀 막연하게 임보 기간이 길어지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임보 관련하여 억측도 있는데 우리 뽑기가 메시지를 전합니다.
토끼는 눈으로 때릴 줄 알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시고 냥꼬리 주민이 되세요.